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음, 팩트 준서기, 에, 그리고 자업자득, 어, 업보정치, 어, 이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좌파 패널들, 에, 그리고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들, 어, 이준석을 옹호하기에 막 혈안이 돼 있습니다. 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 자유우파에 계시는 분들이 에, 많이 현혹이 돼서 넘어가기 때문에 오늘은 팩트, 어, 준석이, 어, 준석이에 대해서 어, 처음서부터서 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 과정을 제가 정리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며칠 전에 어, 제가 방송을 해 드렸을 적에 어, 준석이는 천구백팔십오 년생, 마, 아, 한국 나이로 서른여덟, 만 나이로는, 만으로는 서른일곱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친구는 지난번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과학고등학교를 다녔고, 어, 백이십 명 가운데, 백이십 명 가운데, 어, 스무 명만이, 예, 스무 명만이, 예, 서울대를 들어가는데 자기는 사십 등을 했다. 아, 그러니까 수학을 지지리 못해가지고, 어, 서울대는, 음, 어, 원서도 내보지 못하고, 어, 준비도 안 했던, 어, 미국의 하버드대에 원서를 넣었더니 미국 하버드에, 어, 당선이 됐더라, 붙었더라. 근데 자기 집 형편으로는 하버드를 갈 만한, 그러니까 하버드를 사 년 동안 가려면은 아파트 한 채를, 서울의 중심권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팔아야만이 하버드를 갈 수 있는데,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의, 에, 붙은 해에, 그러니까 이천삼 년에 그것이 해결되었다. 그게 바로 뭔가면은 노무현 일의 장학, 장학생으로, 어, 선출이 돼가지고 미국 하버드에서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자기가 국가의 돈으로, 어, 국가의 돈으로, 어, 노무현이는 앞에, 앞으로, 에, 우리나라 인재로 쓸만한 사람들을 이렇게 선발을 해서 국가 돈으로 외국에, 어, 유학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 혜택의 수혜자가 바로 이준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가 노무현 문재인의, 어, 혜택을 받아서, 어, 기-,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구십 도의 폴도 인사를 한다고 우리는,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고 나서 어, 미국의 이제 노무현의 제일의 장학생으로 선발돼서 국가의 돈으로 하버드에서 사 년 동안의 공부를 하고, 예, 한국에 귀국을 해서는 어, 배나사라고 어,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 그런 그 모임을 만들어 가지고 어, 거기에서 자기가 나름대로 어, 가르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는 어, 유승민이가 있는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아마 그 인턴을 좀 했다고 그럽니다. 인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인턴을 하고서, 어, 그러니까 유승민으로부터 정치에 입문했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에, 했던 이제 그 이준석이가 어, 이천십삼 년에 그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돼서 취임을 해서 이천십삼 년부터서 어, 이제 하, 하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 비대위원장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에 그 이준석이는 그 유승민이 추천에 의해 가지고 어, 비대위원장, 그 젊은, 젊은 청천, 청년 어, 대표로 해서 부산의 손수조와 더불어서 어, 청년 어, 최고위원회에 에, 이렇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천십삼 년에 에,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당선이 돼서, 어, 있었을 때에, 어, 카이스트의 그 김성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준석이하고는, 음, 멘토와 멘티로 이렇게 관계를 설정을 했었던 겁니다. 멘토라고 하는 거는 지도를 하는 것이고 멘티는, 어, 지도를 받는, 어, 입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김성진이와 이렇게 관계를 갖는데 김성진이는 박근혜 대통령과 가까이 있는, 어, 가까이 있는 이준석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자기 회사에 한번 오시게 하기 위해서, 어, 김성진은, 어, 이준석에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 어, 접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어, 성접대를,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스물여섯이나 일곱 살 됐을 때에 김성진의 성접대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해, 하면서 지내왔었죠, 이준석이가. 음. 그런, 그러고서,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윤석열 그 검찰총장이, 에, 저 민주당 아이들의 검수완박에 의해서, 어, 나 때문에 검수완박을 하면은 내가 그만두겠다. 에, 그리고, 어, 최강욱이가, 어, 삼월 구일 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날, 어, 검찰총장이나 옛날에 정부에서 관직을 했던 사람은 에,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 없는 것을 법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삼월 사일 날 어, 윤석열 검찰총장은 어, 검찰총장직을 그만두고 왔는데, 그로부터 이틀 후에 삼월 육일 날 어, 이준석이는 대구에 있는 매일신문에 어, 젊은 그 기자하고 어, 세 사람이서 이렇게 이제 그 토크 유튜브를 했습니다. 그때에 이제 그, 어, 이제 진행하는 사람들이 묻지요. 이준석이한테 윤석열 대통령에 관해서 이제 쭉 묻고 하니까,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되면은 나는 지구를 떠나겠다. 그리고 나는 대통령을 할 사람이 있다. 누구냐 이랬더니 유승민이라고 그랬습니다. 유승민이라고. 예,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쭉 그 지내왔죠. 그러고서 유월 십일 날, 작년 그 이천십일 년 유월 십일일 날, 어, 국민의힘에 에, 그 전당대회가 있었죠. 그러니까 지도체제를 뽑는 전당대회가 있었죠. 에, 여기에서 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나경원이 그리고 주호영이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만이라도 양보를 하고 나왔으면은 아무리 이준석이 저쪽에서 역선택으로 어, 선택을 한다 하더라도 이 당선이 되지 않았을 텐데, 아, 이 나경원이나 주호영이 욕심 때문에 이준석이가 저 민주당 아이들의 역선택으로 인해서 어, 당선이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에이아르에스랄지 모바일 이런 거 했던 거 선관위에서 주관을 했는데, 선관위라고 하는 거는 어, 고양이잖아요. 예, 범죄 소굴입니다. 부정선거를 하는 범죄 소굴입니다. 거기다가 아, 이거 모바일 에이아르에스를 맡겼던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엊그제 공병호 박사도 얘기를 했지만은 엄청 조작을 했다고 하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고 이제 당대표가 되면은 적어도 이준석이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 하면 말이죠. 아, 선배 어른들도 있고 하니까 아, 정중하게 모시면서, 모시면서, 어, 자기 그 당대표의, 예, 직을, 직을 수행해야 되는데 그렇게 당대표직을 수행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그러는가 하면은 당 안에서 있었던 얘기를 그 다음날 방송에, 언론에 나와가지고 자기 당을 해코지하는 이런 자세로 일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이 입이 가벼운군요. 당 대표가 되면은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어? 신, 신중하게, 신중하게 처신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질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왔을 적에 붙어서 이 지금까지 내부에 총질을 하면서 아, 애국자가 정리한 게 이준석이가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후보에게 총질했던 게 서른다섯 번이고, 그리고 어, 민경욱 의원이 정리한 게 스물다섯 가지. 그래서 합하면은 예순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자기 당을 풍지박산으로 만든 이런 그 정말로 철딱선이 없는 이런 당대표가 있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정말로 완전히 그 콩가루 집안이 돼버린 것입니다. 콩가루 집안이 돼버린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콩가루 집안을 만들면서 이렇게 지내왔는데, 예, 문제의 발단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가 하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이월 이십칠일 날 예, 가로세로 연구소 가세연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이준석의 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그 성상납의 문제를 어, 그러니까 이제 에, 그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녹취록을 틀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준석을 이렇게 이제 유튜브에서 어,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준석이가 어, 이제 공소시효가 칠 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접대가. 어, 성접대가 칠 년이면은 조용히 있었으면은 그냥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자기의 측근인, 측근인, 어, 김철근이 정무수석을, 정무수석을 대전으로 보냅니다. 대전에 장땡땡한테 보내가지고 각서를 쓰게 합니다. 그 각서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성상납이 없었다고 하는 확인서 각서를 받고, 어, 칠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장의사하고, 어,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하나 대전으로 보내겠다고. 그게 바로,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일월 십일 날, 어, 김철근이가 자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어느 병원에, 어, 칠억을 투자하겠다고. 어, 그러니까 성상납이 없었다는 확인서를 장땡땡으로 받고, 어, 이런 그 칠억 각서를 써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유튜브 상에서 오르내리면서 이것이 사실이니 사실이 아니니 이렇게 서로 갑론을박하다가, 어, 결국에는 칠월 칠일 날, 어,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이양희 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윤리위원들이 참석을 해가지고, 어, 지난번에 저 태극 에프엠이 한번 말씀을 드린 바도 있습니다만은 윤리위원회가 결정을 잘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주범은, 주범은 육 개월 이, 그 당원 정지를 하고 종범, 그, 그 주범이 시켜서 받은 종범은 이 년 동안 자격정지를 했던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국민의 힘 윤리위원회가 아주 잘못 판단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결정적인 그 실수가 있는 것이죠. 아, 육 개월의 징계를 받으면은 좀 자숙하면서 반성하면서 내가 뭘 잘못했는가 이거를 뉘우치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전국을 돌면서 광주 무등산을 가고 무슨 순천을 가고 부산을 가고 강원도를 돌아다니면서 뭐 당원들에게 무슨 그 당 입당해라 말이지, 이런 그, 그, 어? 아주 그, 음? 저질스러운 언행을 하면서 이렇게 지낸 겁니다. 그러고서 언론에 나와가지고, 언론에 나와가지고 한마디 하면은 언론들이 그거를 대서특필 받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문제를 이야기해 온 것입니다. 예, 근신을 하면서 이렇게 처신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어, 막 떠들면서 이렇게 다녔던 것입니다. 예, 오늘 지금 현재 연합뉴스에서 나온 거를 보면은 어, 뭐 지금 남구준이라고 하는 수사본부장, 국수본의 수사본부장은 어, 그 전해철이, 그러니까 민주당의 그 전해철이 행안부 장관을 했던 그 아이, 예, 고등학교 후배라고 그럽니다. 예. 그 남구준이가 오늘 이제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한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은 지난번에 에, 처음에는 그 김성진의 변호인으로 어, 김소연 변호사가 하다가 아, 김소연 변호사가 물러나고 그 이후에 에, 강신업 변호사라고 하는 분이 맡아가지고 하는데, 어, 지난번에 이제 그 이준석이가 가세연에서 이렇게 어, 방송을 하니까 명예훼손으로 가세연을 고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상납이 없었으면은 고소를 하면은 되는데 <laughs> 성상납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거를 명예훼손을 하니까 어, 강신업 변호사가 무고죄로, 무고죄로, 어, 이준석이를 무고죄로, 어, 지금 현재 고소를 한, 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예, 무고죄는, 무고죄는 비껴갈 수가 없는 빼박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틀 전에 말이죠. 티비조선에서 뉴스야 하는 데서, 어, 가세연 고소한 이준석 어, 결정적 패착이라고 하는 그 뉴스야 프로에서 한 이 분 정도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어, 참고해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정치부 권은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물음표 볼까요?
네, 첫 번째 물음표는 가세연 고소한 이준석 결정적 패착입니다.
네. 이준석 전 대표가 이제 성비위 의혹과 관련해 경찰 소환 통보를 받았는데, 근데 가로세로 연구소와의 고소고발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까?
우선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가세연은 지난해 십이월 말 이준석 전 대표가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로부터 성접대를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대표는 바로 가세연을 명예훼손으로 고발했습니다.
검찰이 저를 수사한 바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검찰이 저에게 연락을 한 바도 없고요. 저는 뭐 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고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고소를 두고 김 대표의 변호인인 강신업 변호사가 이 전 대표를 다시 무고죄로 고소했는데요. 경찰이 현재 이 부분을 집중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 대표가 자신의 성비위 의혹을 부인하기 위해서 가로세로 연구소를 고소한 게 부메랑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까?
일단 가세연이 폭로한 성접대 시기는 이천십삼 년으로 오 년인 성매매 공소시효가 지났습니다. 이 칠 년인 알선수재 공소시효도 곧 만료됩니다. 혐의를 밝혀내도 재판에 넘길 수 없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이 전 대표가 무고죄로 고발되면서 경찰은 수사기간을 버는 동시에 처벌 근거도 확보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성비위 의혹은 공소시효가 지났는데 그 무고죄 여부 수사가 이준석 전 대표에게 무슨 영향을 준다는 겁니까?
네, 경찰이 이 전 대표가 가세연 측을 무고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가세연이 주장한 성비 의혹에 대한 실체 파악을 해야 합니다. 네, 결국 성비 의혹이 사실이더라도 성매매 혐의로 재판에 넘길 수는 없지만 무고 혐의로는 이 전 대표 기소가 가능한 겁니다. 특히 무고죄가 입증될 경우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국민의힘 당헌 당규를 볼 때 만약에 이준석 전 대표가 무고죄로 기소가 되면 당무정지나 탈당 권유 이런 징계를 받게 되는 겁니까?
이 부정부패나 성범죄 등은 이 당원권이 정지되지만 무고죄의 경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이 다만 당원권 육 개월 정지 징계를 받은 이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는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는 추가 징계를 할 경우 중징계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탈당 권유나 제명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 이 전 대표는 국민의힘 당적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물음표 정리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물음표 가세연 고소한 이준석 결정적 패착의 느낌표는 자업자득 업보 정치로 하겠습니다.
네.
이준석 전 대표는 상대가 자신을 압박해올 때마다 상대방과의 과거를 폭로해서 전세를 역전해왔습니다. 윤 대통령의 내부 총질 문자 논란에 윤 대통령과 윤핵관들의 사적인 자리에서의 거친 언행을 거론했고요. 또 지난해 대선 경선 과정에선 원희룡 당시 예비 후보와의 전화 녹음 공개로 마찰을 빚기도 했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폭로전에는 명예훼손을 주장하면서 마포를 놓다 결정적으로 발목이 잡히는 건 아닌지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두 번째
어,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음, 여러분께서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어, 김명우 앵커 그리고 이은영 기자와 더불어서 어, 가세연 고소한 이준석 어, 결정적 패착, 그러니까 설명을 쭉 하고 나서 어, 거기에 대한 거를 이제 다시 이렇게 적는데 자업자득 업보정치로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강신업 변호사가 무고죄를 했기 때문에 무고죄로는 빠져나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상납 사건은 어, 공, 그 시효가 칠 년이 지내서, 그러니까 포괄일죄로 하면은 이천십오 년 어, 추석 때까지 어, 뭐 선물을 주었다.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 것도 이게 되는데 무고죄로 다시 고발을 했기 때문에 이 무고죄는 이 가세연이 이 이준석의 성상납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폭로했기 때문에 어, 이준석이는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는데 여기서 어, 무고죄로 강신업 변호사가 다시 했기 때문에 그 성상납 사건은 공소시효가 지났다 하더라도 무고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준석이가 어, 성상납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는 빼도 박도 못하는 완전히 올무에, 올무에, 예, 올무에 예, 걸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좌파 그 패널들이 나와서, 그리고 민주당에 있는 아이들이 나와서 이준석이를 엄호하고 옹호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준석이는 그 국민의힘에 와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자기 당을 해악을 한 것 아닙니까? 분탕질을 한 겁니다. 분탕질. 분탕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파 논객들이 얘기를 하죠. 어, 위장, 그 위장 우파라고, 위장했던 우파라고, 좌파에서 우파 쪽에 들어와서 위장 우파 노릇을 한 것이라고. 더 나아가서는 뿌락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뿌락지라고 하는 거.
오늘 저 태극 에프엠이 보내드리는 이 방송을 들으시고 나서는 이준석이에 관한 옹호하는 좌파 패널들의 얘기를 한마디로 그냥 듣지 않는 것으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팩트, 팩트라고 하는 말은 사실 말하죠. 팩트 준석이의 에, 발자취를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어, TV조선에서 뉴스야에서 어, 이틀 전에, 이틀 전에 김명우 앵커 그리고 이은영 기자와 대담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에, 잘 들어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려서 어, 정말로 이준석이는 자유우파에서 함께할 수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인지하시고 많은 분들에게 널리 널리 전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윤석열 정부가 하나하나 바르게 바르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더딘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인내하면서 윤석열 정부가 바르게 개혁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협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팩트 준석이, 자업자득 업보정치 이런 제목으로 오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어, 투 그리고 그럭저럭 녹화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